예, 세상은 참 빨리 변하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상상했던 일들이 현실로 나타나는 그런 세상에 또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보아왔던 일들이 우리 대학 이 자리에서 실현이 된다는 것만 해도 무척 감동적입니다.
그리고 노원도 많은 변화들을 지금 현재 앞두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이 변화하는 시대 안에서도 잊지 않아야 될 원상이라는 것이 있는데, 그 원상을 지키고 그 변화의 과정을 추적해 가는 것들 또한 미디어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미디어의 역할들 안에서 그것을 실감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은 그 공간을 들리는 사람들에게 많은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실감미디어 스튜디오 IMS의 개관을 기념해서 준비한 첫 번째 전시는 노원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자연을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. 노원의 자연을 컨셉으로 lidar 센서와 인피니티 미러를 기반으로 해서 공간의 확장성과 상호 인터랙티브가 가능한 체험 전시입니다. 컨텐츠를 터치했을 때 물고기 떼들이 반응하여 퍼지고 지속적인 터치를 했을 때는 물고기 떼들이 모이는 반응을 체험할 수 있게 컨셉과 기술을 적용했습니다. 이러한 기술이 활용이 가능한 실감미디어 스튜디오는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함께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 지원하고 재학생을 위한 실감미디어 컨텐츠 제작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
새로운 실감 미디어 시대가 활짝 열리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모두의 노고에 치하하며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